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전 노래하는 사람 윤설하입니다. 비슷하죠, 이름이? 네. 저희 친자매 맞습니다. 의심스러우시겠지만 대표님하고 저하고 제가 막내 동생이고요. 예, 항상 저를 소개해 주셨는데 제가 오늘 스스로 이렇게 예. 음악 좀 잠깐 꺼주셔도 될 것 같고요. 저기 우리 아이들하고 또 우리 네 엄마 아빠 뭐 가족이잖아요. 전 다 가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옛날 노래, 옛날 추억의 그 함께 부르던 노래가 있습니다. 가사 좀 띄워주시겠어요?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자, 요런 곡입니다. 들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다 들어보셨죠? 어르신들 다 생각나시죠? 예. 그런데 돌림 노래잖아요. 재미있게 하려면 좀 이렇게 나눠서 해주세요. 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그 다음에 아침 일찍 일어나 하실 때 거기 휩쓸려 가지 마시고 딱 줏대를 지키셔야 돼요. 다 같이 돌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할 때 다 같이가 나와야 됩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좀 나눠주시죠.
잠깐 해볼까요? 네.
대충.
다 같이 여기 한번 해볼까요? 이쪽 나눠서 여기 우리 소리 씨까지 해서. 네. 자, 둘, 셋, 넷.
노래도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그렇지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우리 모두 다 밝은 인사합니다. 우리도 인사하며 동네 한 바퀴. 바둑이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여기. 그렇죠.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래서 하셨어요? 제가 못 들었군요, 그러면.
그 전곡을 함께 같이 한번 불러보고 했으면 좋겠어요.
자. 네. 같이 하죠.
곡을 잃어버리신 분들 계시니까.
네. 둘, 셋, 넷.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우리 보고 나팔꽃 인사합니다. 우리도 인사하며 동네 한 바퀴. 바둑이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세 개쯤 할까요? 세 파트로? 여기 하시고 그 다음에 중간에 나눠서 여기 이 친구까지 나눠서 두 번째 여기 끝까지 딱 가셔야 됩니다. 네, 헷갈리지 마시고 <laughs> 한번 가보는 거예요. 네. 1, 2, 3, 4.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여기
인사합니다. 우리도 인사하며 동네 한 바퀴, 바둑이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우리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바둑이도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네, 네, 바로 이겁니다. 저는 이렇게 저기 혼자 노래하는 게 재미가 없어갖고요. 항상 저희 대표님 언니하고도 <laughs> 같이 네, 언제든지 제가 같이 함께 부르는 걸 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모니를 이루어서 같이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아요. 제가 시를 뭐 우리 어린 친구부터 시작해서 성인분까지 시를 낭송하셨으니까 가장 시로 만들어진 노래가 뭘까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죠? 네, 대표님이 그 논두렁 밭두렁이라는 그 가사요. 가사를 너무 잘 써서 제가 이거는 저기 객관적으로 제가 예, 소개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아무리 아무리 골라봐도요. 아, 뭐 우리 안에 이렇게 좋은 창작자가 있는데 왜 남의 노래를 내가 불러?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락방 우리 같이 어린 그쵸? 같이 한번 부르면 좋겠어요. 예.
네.
이거 역시도 멜로디 하셔야 됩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저는 화음을 넣을 겁니다. 아셨죠? 우리 한번 수준을 보여줍시다. 우리 집에 제일 높은 곳 조그만 다락방.
조그만 다락방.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난 그곳이 좋아요. 한 번 더. 우리 집에 제일 높은 곳
조그만 다락방.
조그만 다락방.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난 그곳이 좋아요.
난 그곳이 좋아요.
높은 하늘 품에
푸른 하늘 품에 안겨져 있는
안겨져 비록 지금 나의 다락방,
비록 지금 나의 다락방,
나의 보금자리,
나의 보금자리.
달구리 진 여름밤,
달구리 진 여름밤.
고깔 씌운 펴고
고깔 펴고
턱 괴고 하늘 보며
턱 괴고 하늘 보며
소녀의 날에 펴던
소녀의 날에 펴던 친구는
친구는 갔어도 우정은 남아있네.
갔어도 우정은 남아있네.
이제는 장미꽃빛
이제는 장미꽃빛
그리움 숨기는 곳,
그리움 숨기는 곳, 우리 집의 제일 높은 곳, 조그만 다락방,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난 그곳이 좋아요. 달무이 진 여름밤
꽃갈씨는 등불 켜고
꽃갈씨는 등불 켜고
턱 괴고 하늘 보며
턱 괴고 하늘 보며
소녀의 날을 펴던
소녀의 날에 펴던 친구는
친구는 갔어도 우정은 남아있네.
우정은 남아있네.
이제는 장미꽃빛 그리움 숨기는 곳,
이제는 장미꽃빛 그리움 숨기는 곳, 우리 집의 제일 높은 곳, 조그만 다락방, 넓고 큰 방도 있지만 난 그곳이 좋아요. 난 그곳이, 난 그곳이.
난 지금도 다락방을 좋아합니다. 네. 이렇게 또 아니요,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고 <laughs> 갑자기 다락방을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만할까요?
덧붙여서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시를 쓰면 그 시가 쓰여지는 곳이 참 많다는 거예요. 시를 묶어서 정말 소중한 동시집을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처럼 시에다 노랫말을 붙여서 가요로 발표를 해서 제가 지금 활동을 안 한 지가 한 40년 이상 된 것 같지만 아직까지 이제 저작권 협회 정회원으로서 그 시에 대한 저작료를 받고 있다는 거. <laughs> 물론 굉장히 작지요. 굉장히 작지만 의미가 남달라서 제가 아, 내가 참 그때 그렇게 하길 잘했네 그런 생각도 하고 더 많은 작품을 발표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도 하고요. 근데 또 다행스럽게 이번에 제가 이제 음원을 하나 <laughs> 발표할 예정이에요. 지금 이제 편곡을 하고 있는 중인데, 왜냐하면 제가 이제 저와 함께 노래를 하던 저희 남편이 먼저 이제 하늘나라를 가셨거든요.
근데 보니까 찾아보니까 유작이 하나 있더라고요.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피아노로 이렇게 띵동띵동 해보니까 멜로디가 괜찮은 것 같아요. 멜로디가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시 또 시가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가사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그거가 아까워서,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뭐 아동복지시설 그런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 돈이 너무나 없더라고요, 저희 기관이. 그래서 그 후원 모집하고 후원 개발할 때 그 음원을 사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녹음하고 곡을 하나 이제 음원이 나올 거예요. 그럼 나오면 <laughs> 여러분 기억하셨다가 윤설희의 사랑해 보았나라는 곡이 나오면 한 번씩 들어봐 주시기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라는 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활용할 것이 많다는 것이라서 여러분이 자꾸 시가 쓰고 싶다면은 많이 쓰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어쩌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훌륭한 동시 작가 아니면 다른 동시만이 글은 아니죠. 산문이나 이런 글을 쓰는 훌륭한 작가님들이 되실 수 있으니 어려서부터 자꾸 글을 쓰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냥 내려갔네요. 다 끝나셨나요?
한 곡 더 해주세요.
한 곡 더 해야죠.
한 곡 더 해주세요.
네, 본인이 잘할 수 있는 노래를 한 곡 해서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Thank you. 가을이니까요. 생긴 것답지 않게 분위기를 한번 좀 잡아보겠습니다. Autumn Leaves라는 곡인데요. 너무 잘 아시죠? 재즈 스탠다드 곡인데 저는 좀 다른 포크 쪽에 어레인지를 편곡을 해서 부른 가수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미국 에바 캐시디라고 있는데, 예, 제가 그 사람을 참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더라고요. 레너드 번스타인도 그렇고 제 네이버의 닉네임으로 쓰고 있는데 아시죠? 뉴욕 필하모니 지휘하던 그 뭐 거의 굉장히 뛰어난 그 음악가들. <laughs> 네, 제 노래하겠습니다. 각설하고. The falling leaves drip by my window, The falling leaves are red and gold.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es, the sunburned hand I used to hold. Since you went away, the days grow long, and soon I hear old winter song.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Since you went away, the days grow long, and soon I hear oh, winter song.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감사합니다.